여러분! 저희 지금 뭐 하고 있죠?
저희 지금 민동이 바보 만들기 대작전 지금 모의 중입니다. 네 연기 잘해?
아, 아 모르겠어. 근데 괜찮을 것 같아.
아, 나, 나 존나 잘해.
아.
쌉 가능.
<laughs> 쌉가능.
쌉 가능. 자, 여러분 진짜 기대하세요. 민동이 진짜 제대로 바보의 끝을 보여줄게요, 진짜.
그러니까 어, 얘기를 좀 해보자. 뭘 하면 좋을지.
음, 일단은 민동 딱대 딱대 기대해.
일단 내가 <laughs>
안녕하세요, 아나예요.
안녕하세요. 우띠예요.
민동입니다.
오늘도 불길해.
어김없이 찾아오는
아니요, 아니요.
아,
오늘은 나 누구랑 같이 찍는지도 몰랐고,
뭐야? 아, 그래?
아 진짜
<laughs> 나는
나는
갈수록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니까
나는 그냥 불려줬어 그냥.
진짜 너무하다 이거는.
나는 나 혼자 찍는 줄 알았어. 근데 와보니까 있더라고.
아, <laughs> 아 그런 거야?
야, 그건 심했지.
뭐,
아, 너 그래서 뭐 하는 겁니까? 드러나 봅시다. 어디.
오늘은 세계지도 외우기 챌린지를 할 겁니다.
아, 또 외우기야.
나 지도 진짜 몰라.
나 이랬으면 안 나왔어.
나 진짜 몰라.
아, 며, 며칠 전에 지하철 외웠는데 또 외우네. 아, 이거.
<laughs>
아니, 나 심지어 약간 나 자신감 있었는데 민동이한테 졌단 말이야.
내가 무조건 꼴찌야. 괜찮아. 나 어제 술을 진짜 많이 먹었거든. 머리가 안 돌아가 지금. 무슨 말을 한지도 모르겠어.
너 오, 오, 오 일 연속 먹었다며.
어, 숙취 지금 상태예요.
와.
그러면 여러분, 우리 지구에 대륙이 몇 개가 있죠?
오대양, 육대륙 그 정도 나라요.
그러니까 여섯 개 대륙이 있잖아요. 그러면 각 대륙별로 저기 뽑기에 여섯 개의 쪽지가 마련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응.
저희가 하나씩 뽑아서 거기에 해당되는 지도의 나라들을 외워보겠습니다.
제발, 제발.
아, 이거 진짜 모른다, 진짜.
어떻게, 어떻게 이거를 까는 거를, 잠깐만, 까는 거를 보여줘야 되는 건가?
<laughs> 나 이렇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열어보겠습니다. 아니, 이런.
아, 아프리카?
아, 근데 나 괜찮아.
아!
나쁘지 않아.
에?
아프리카?
왜냐면
왜, 왜, 왜?
아프리카, 어, 잠깐만.
다 대륙이 크, 큼직큼직하잖아. 생각보다.
아프리카가?
아프리카 뭐 있지?
아니, 거기 막 브라, 브라질 크고.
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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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엥?
아,
아니야, 아프리카.
아, 거기 남아메리카구나.
브라질? 아, 브라질은 아니지.
아, 남아메리카네. 아, 저 만, 맞는지 적인지 모르겠.
어.
다른 대륙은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그 다음 넌 뭐야?
이거 나? 나 열어봅시다.
해봐.
나 제발 아시아. 아니야, 오세아니아, 오세아니아.
남아메리카.
아, 남아메리카.
내가 나, 남아메리카 하고 싶었는데.
잘, 칠레? 오케이,
칠레 길쭉한
아니, 거기,
칠레, 칠레. 아, 칠레, 칠레.
거.
이렇게, 이렇게 있지.
아니, 확실히 내 거만, 아, 내가 또 안 좋은 걸린 것 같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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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왜 이렇게 많아.
자, 이제 제 거, 제 거 할 테니까 집중해주세요.
유럽 나라, 유럽.
유럽.
유럽, <laughs> 유럽, 유럽.
유럽, 유럽 짱 많지 않아?
유럽, 유럽 개 많지.
아, 근데 유럽 이름 익숙하니까.
아, 그, 사실 프랑스만 외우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익숙한 거 진짜 많아.
와, 진짜 많다, 이거.
아, 진짜 많아. 나 망했어. 나 망했어.
뭐 이, 야, 이, 이 쫌쫌따리들이 정말 많아요.
보여드려, 보여드려.
아니, 유럽이 쉽지가 않은 게 우리가 아는 나라도 많은데 모르는 나라가 더 많아.
와. 이것도 약간 그건가? 먼저 외우면 퇴근가?
퇴근, 퇴근, 퇴근! 퇴근, 퇴근.
퇴근으로 갑시다. 아, 빨리 집 가고 싶어. 그러면 시작인가요, 지금부터?
시작!
아, 지금부터 시작 바로?
엥? 이렇게, 이렇게 갑자기?
<gasps> 어, 바로?
근데 이건 진짜 어떻게 외워야 될지 감이 안 잡힌다.
아, 맞다. 이거 업로드 언제 돼?
사월 일일.
사월 일일?
네.
거짓말의 날이네, 거짓말 날.
그니까.
어? 만우절.
어, 맞.
아니, 만우절에 왜 챌린지 영상을 올려?
아니,
바보 아니야?
그래서,
이렇게 좋은 날을.
아니, 이걸 누가 봐, 만우절에.
그래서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고 건데.
아,
아,
아, 에바지.
진짜 재밌다.
아, 아, 이건 아니지.
역시 스샤 최고. 아,
알제리,
아니, 누구 놀려먹거나 이런 걸 찍어야지.
그니까 와가지고, 어?
아니, 아까운 컨텐츠를 날리면 어떡해. 일단, 일단 외워, 빨리, 빨리.
아씨,
케냐, 우간다.
덴마크?
아, 근데 이건 진짜 어떻게 외워야 될지 모르겠어. 순서도 없고. 짐바브웨, 짐바브웨.
어, 짐바브웨 많이 들어봤는데?
그러니까 여기 어디서 들었지?
짐바브웨, 그치. 왠지 축구 잘할 것 같고.
민동, 화이팅!
아, <laughs>
<laughs>
파이팅!
짐바브웨, 짐, 짐바브웨, 짐바브웨가 뭐지?
짐바브웨는 나라 이름입니다. <laughs> 아프리카에 있습니다.
그렇지. <laughs>
쿠바, 아이티. 어, 아이티가 아프리카가 아니라 아메리카였구나.
아, 이 때문에 안 헤어지잖아.
아이티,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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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카메라,
아!
U. 구독과 좋아요.
루마니아.
아이티 도미공공. 오케이!
폴체슬.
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폴체슬. 에? 벌써?
몰라, 몰라. 될지 모르겠어. 바로, 바로기, 바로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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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니 바, 니 혼자 퇴근하면 죽는다.
부르키나파소, 달, 기니?
엄마, 집에 빨리 갈게요.
기니가 생각보다 안 기네.
아!
<laughs> 이렇게 외, 외우기 편하다고.
기니?
세네갈,
나 지금 안 그래도 지금 안 헤어져서 빡치는데 지금.
아니? 아, <laughs> 이렇게 메이크업까지 쓰면
아. 깨맨.
수단,
키위.
카메룬,
어떤가요? 아, 퇴근!
앙골라,
다 맞은 거 맞죠?
나미비아, 잠비아, 포,
오케이.
나 해볼래.
바로 해?
해볼래, 해볼래? 아,
리비아,
해볼래, 해볼래, 해볼래,
근데 벌써?
이집트.
해볼래.
이건 어떻게 잘 외우지? 콩고 민주공화국, 콩고 공화국,
이게
안녕히 계세요.
적도 기니,
저는 자유를 찾아 떠납니다.
야, 꺼져! 야, 꺼져!
여러분도 행복하세요.
어.
조용!
모로코, 서사하라, 알제리, 튀니지, 가나, 토고, 베냉, 그다음에 세네갈, 감비아, 그다음에 모리타니아.
퇴근.
아!
아,
Two thousand years later.
어디야? 버스 탔어? 그러면 빨리 와봐. 너하고 아나가 너무 똑똑하게 해버려가지고 하나 더 외워야 돼. 그리고 니가 핸드폰 녹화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아니네. 아, 지금 전화하고 있구나. 기니, 적도기니, 적도기니 옆에 뭐 가봉이, 가봉인가?
데마시아! 저분이 가렌 아니야?
공인 거야.
<laughs> 그러니까 나 그걸로 외운 건데.
여러분, 영상이 망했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해버려가지고.
그니까 머리 좀 쌩쌩 말고 쌩? 이 정도만 돌릴걸.
음.
이 비법 좀 공유를 해드려야겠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이게 참 좋은데
나중에 어.
참 설명을 할 수가 없네.
어떻게 자, 어, 할 수가 없네.
그래서 어떻게 바꾸기로 했어요 저희?
우리 어떻게 해요?
남은 세 개를 하나씩 합시다.
아,
좋아요.
오케이. 그리고 나도.
두근두근두근두근. 우리 이번엔 어떻게 펼칠까?
이번에는 다 같이 하는 걸로 합시다. 한 번에 둘, 셋 하면 다 읽는 걸로.
그러면 하나, 둘, 셋 하고 셋 다 읽어.
오케이.
자, 오세아니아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제발 제발.
자, 다들 잡으셨습니까? 읽어야 돼. 하나, 둘, 셋.
둘, 셋.
아프리카!
아프리카!
뭐야? 왜 다 아프리카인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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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것은 바로 둘, 셋, 몰래카메라였습니다.
어, 어떻게 된 일인가? 둘, 셋. 몰래카메라였습니다! <laughs>
아, 그런 거였어? <laughs>
우리 우리 유럽이랑 남아메리카 어떻게 뽑았지?
아, 어떻게 뽑았냐면 주머니 안에 들어있었죠.
<laughs> 우리 어제 미리 받았지요.
진짜로?
어제
짜잔, 또 다른 아프리카. 내가 아까 바꿔치기
어제 미리
와,
했지.
받았지요.
뭐야? <laughs> 나 지금 어, 어이없다.
야, 이게 이게 왜 만우절에 올라가겠냐?
그니까 말이야. 우리가 사실 힌트를 다 줬는데
아,
우리가 다 밑밥을 던져줬는데 끝까지 눈치채지 못한 동민이.
언제 올라가요? 아, 그니까 누구 하나 놀려야 되는 거 아니냐? 맞잖아,
아,
그니까.
맞잖아.
맞네? 와, <laughs> 아, 실화야?
<laughs>
야, 그리고 내가 저걸 어떻게 다 외우겠냐?
아나, 아나 답안지 리뷰 좀 해주세요.
야, 내 답안지 봐봐.
아까 <laughs> 다음에 뭐야?
구독, 좋아요 부탁해.
좋아. <laughs>
스튜샤 짱 최고. 몰라, 몰라.
뭐야? 아,
오, 이거 잘했다. 이거 와, 아이디어 쩔었다. 근데 다 맞았다고 해준 거야.
와.
그러면
어, 다 맞지, 다 맞지, 맞지. 모르는 거 맞잖아.
그럼 모르는 거 맞잖아.
<laughs>
<laughs>
정확하네요.
와, 재밌었다.
아, 대성공, 대성공.
잠깐만, 나 진짜 의심조차 못했는데? <laughs>
<laughs> 유.
베시.
그거 말고도 더 많은 놀림이 있는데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몰래카메라 성공!
성공!
<laughs>
아, 진짜 열심히 해왔는데 진짜로.
아까우니까 다 외워.
아니, 안 할래.
가리.
그러면 우리 민동이의 소감을 한번 들어봐야죠.
그러게.
속임을 아주 제대로 당해주셨는데.
완벽하게 넘어가 버렸어요, 그냥.
하, 나는 진짜 난 진짜 피디님이 그냥 나 혼자 온 건 된다고 해가지고 같이 찍는지도 몰랐고 완전 있는 거야.
음.
그래서 다들 이렇게 나, 나처럼 섭외됐나? 하고 아, 재밌겠네?
<laughs> 그러니까.
<laughs> 그랬거든.
에? 재밌겠다 이러고. 어? 아프리카네? 나라가 많네? <laughs> 이러고. 지금 여기 얼마나 열심히 동그라미 X 막 치면서.
아, 그 좋은 기회였습니다. 뭐 나라도 외우고 나중에 아프리카 꼭 가봐서 여행도 가보고 그래야지.
음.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다음에 다른 크리에이터들한테도 좀 더.
그래야지 안 억울하고. 아, 진짜로. 네.
다음번에는 좀 약간 의심을 좀 베이스로 두고 살아봐요.
어, 맞아.
어, 아, 좀, 좀, 좀 의심하고 살아야겠어요, 진짜.
그럼 눈 뜨고도 코바이 가는 그런
어, 어, 진짜 나는
아, 진짜 코를.
세상이에요. 어. <laughs> 톡 이렇게 아프리카를 톡 이렇게.
<laughs> 잘려버렸어.
구독.
좋아요.
부탁해.